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이 한국의 옛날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제목은 은혜 갚은 꿩. 저기 강원도 원주에 가면 치악산이라는 산이 있어. 다른 말로 하면 꿩산이라는 뜻인데 왜 이런 이름이 붙여졌는지 한번 들어볼래? 옛날에 어떤 선비가 과거를 보러 가는 길이었대. 과거가 열리는 한양까지 가려면 험한 산을 굽이굽이 몇 개나 넘어야 했지. 선비는 몇 날 며칠 산길을 걸었어. 발이 부르트고 허리가 욱신거렸지만 갈 길은 멀고 달리 방법이 없었지. 선비가 우거진 소나무 숲을 막 지날 때였어. 다급히 울어대는 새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궁금하기도 하고 잠시 쉬어도 갈 겸 소리 나는 쪽으로 다가가 보았지. 그랬더니 세상에, 어른 팔뚝 굵기만한 구렁이가 어린 꿩 세 마리를 휘감고는 혀를 날름거리고 있었어. 어허, 이를 어쩌나. 선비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발만 동동 굴렀어. 예로부터 구렁이를 해치면 앙갚음을 당한다는 이야기가 있거든. 하지만 애처롭게 울어대는 꿩들을 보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 선비는 들고 있던 나무 지팡이로 구렁이를 냅다 후려쳤어. 딱! 소리가 나더니 구렁이는 그대로 축 늘어져 죽고 말았어. 지팡이가 구렁이의 머리에 정확히 맞았나 봐. 꿩들은 고맙다고 인사라도 하듯 끼끼 거리며 선비의 머리 위를 날아다녔지. 선비는 서둘러 다시 길을 재촉했어. 어느새 날이 어둑어둑 어두워졌지. 어허, 이거 큰일이군. 아직 한참을 더 가야 마을이 나오는데. 선비는 더듬더듬 어두운 산길을 헤매고 다녔어. 그런데 저 멀리 불빛 하나가 바람에 흔들리는 거야. 어찌나 반가운지 선비는 옷이 가시덤불에 걸려 찍히는 줄도 모르고 불빛이 보이는 곳까지 달려갔어.
선비가 도착한 곳은 허름한 오두막집이었어. 안에 누구 계시오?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이 방문을 열고 나왔지. 뉘신지요? 먼 길을 가는 나그네인데 날이 어두워져서 그러니 하룻밤만 재워줄 수 있겠소? 여인은 선비에게 들어오라고 말했어. 그러고는 저녁상까지 맛있게 차려주는 거야. 밥을 다 먹고 나니 여인이 선비에게 말했어. 보시다시피 집이 좁아 방이 하나밖에 없으니 손님은 아랫목에서 쉬시지요. 저는 여기 윗목에 앉아 손님의 찢어진 옷을 꿰매드리이다. 원 이렇게 마음씨 고운 여인이 있나? 선비는 배부르고 따뜻하니 졸음이 솔솔 몰려왔어. 여인이 실을 바늘에 꿰려고 침을 묻힐 때였어. 빨갛고 긴 혀가 얼른 나왔다 들어가는데 구렁이 혀처럼 두 가닥으로 갈라져 있는 거야. 선비는 잠이 확 달아났지. 이크, 내가 진짜 잘못 들어왔구나. 구렁이 집에 내 발로 찾아오다니. 선비는 갑자기 배를 움켜쥐며 앓는 소리를 냈어. 아이고 배야, 아이고. 이보시오, 내 급한 볼일 좀 보고 와야겠소. 선비가 꾸물꾸물 일어서자 여인이 급히 다가와 선비의 손에 실을 메어주는 거야. 여기는 깊은 산속이라 호랑이가 우글우글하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실을 흔드세요. 선비는 고맙다며 얼른 방을 빠져나왔지. 울타리로 달려가 실을 메어놓고는 막 도망치려는데 꽈당! 방문이 부서지며 구렁이가 튀어나와 몸을 칭칭 감았어. 나는 너에게 맞아 죽은 구렁이의 아내다. 남편을 대신해서 내가 널 없애주마. 선비는 정신을 가다듬고 말했지. 내가 무슨 원한이 있어서 네 남편을 죽였겠느냐. 가엾은 어린 꿩들을 구하려다가 그만. 나는 사람으로 태어나 옳은 일을 했을 뿐이다.
구렁이는 선비를 노려보며 혀를 날름거렸어. 그래? 네 말대로 네가 옳은 일을 했다면 하늘이 너를 도와주지 않겠느냐? 날이 새기 전에 이 산 꼭대기에 있는 종이 세 번 울리면 너를 살려주겠다. 말은 그럴듯했지만 깜깜한 밤에 그것도 이 깊은 산속에서 종이 저절로 울릴 리가 없었지. 선비는 구렁이에게 몸을 맡긴 채 고개를 떨구었어. 그때였어. 땡, 땡, 땡. 틀림없는 종소리였어. 선비도 구렁이도 깜짝 놀랐지. 에이, 분하다. 구렁이는 눈을 치튼 채 한참 혀를 날름거리더니 스르르 사라졌어. 날이 밝자 선비는 부랴부랴 산 꼭대기로 올라갔어. 커다란 종이 하나 동그마니 놓여 있는데 그 아래 꿩 세 마리가 피를 흘린 채 떨어져 있었어. 구렁이한테 잡아먹힐 뻔한 바로 그 어린 꿩들이지. 선비를 구하려고 부리와 머리로 종을 친 거야. 선비는 이 고마운 꿩들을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묻어주었어. 그 자리에 절을 지어 꿩의 영혼을 달래주었지. 그로부터 이 산을 꿩이 은혜를 갚은 산이라고 해서 치악산이라 불렀대. 끝. 친구들, 선생님은 한국의 강원도에 있는 치악산에 가보았어요. 그리고 치악산에 있는 그 동네에 2년 동안이나 살았답니다. 치악산은 정말로 산이 너무나 아름답고 물이 너무 맑은 아주 좋은 산이랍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커서 치악산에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치악산에 갔을 때 이 옛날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